53문. 제3계명은 무엇입니까? 답. 제3계명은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여호와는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자를 죄 없다 하지 아니하리라 입니다. 54문. 무엇이 제3계명에서 요구됩니까? 답. 제3계명은 하나님의 이름들, 칭호들, 속성들, 규례들, 말씀, 사역들을 거룩하고 공경하는 자세로 사용할 것을 요구합니다. 해설입니다. 민수기 22장에는 모압과 미디안의 장로들이 복채를 가지고 발람에게 와서 이스라엘 백성을 저주해 달라고 부탁한 사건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발람은 그들에게 이 밤에 여기서 유숙하라. 여호와께서 네게 이르시는 대로 너희에게 대답하리라 라고 말했습니다. 이는 얼핏 들으면 참 신앙적인 말입니다. 시간을 두고 하나님의 뜻을 분별해서 그대로 시행하겠다는 내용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발람을 불의의 삯을 사랑한 자라고 규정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라면 하나님 편에 서는 게 당연합니다. 어떻게 하나님이 택하신 이스라엘을 저주할 수 있겠습니까? 발람은 모압과 미디안 장로들이 처음 왔을 때부터 자리를 피하거나 제안을 거절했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이스라엘을 저주해도 되냐고 물어볼 필요가 없었습니다. 즉, 발람은 외형적으로만 신앙이 훌륭한 것처럼 보였을 뿐 사실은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고 이스라엘을 향한 하나님의 사랑을 가볍게 취급하는 죄를 범한 것이었습니다. 다른 한편 하나님이 명하신 의식과 규례를 가볍게 여기는 것도 여호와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는 것에 속합니다.
제사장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가 저지른 만행을 기억하십니까? 그들은 제사의 절차를 무시하고 제물을 탈취하거나 제사장에게 배정된 고기를 미리 달라고 해서 억지로 빼앗았습니다. 또한 회막문에서 수종드는 여인들과 동침하기도 했습니다. 그들은 제사장의 지위에 있으면서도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제사를 멸시했습니다. 계속되는 하나님의 경고를 무시한 그들은 결국에는 벌을 받아 전쟁터에서 죽임을 당했고, 패전의 소식을 들은 엘리도 의자에 앉아 있다가 뒤로 넘어가 목이 부러져 죽었습니다. 하나님이 명하신 의식과 규례 자체가 하나님의 이름과 직결되기 때문에 제사장들의 업무 태만이나 월권은 곧바로 제3계명을 위반한 것이 되어 심판을 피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과 직결되는 직분을 맡은 사람들은 더욱더 몸가짐을 바르게 해야 할 것입니다. 아론에게는 나답, 아비후, 엘르아살, 이다말이라는 네 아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나답과 아비후는 하나님이 명령하시지 아니하신 다른 불을 사용해 분향하다가 죽임을 당했습니다. 레위기 10장 1절과 2절. 이것은 하나님께서 명하신 시편 찬송만이 예배에서 불려야 하는 근거 말씀 중 하나이기도 합니다. 3계명을 지킨다는 것은 하나님이 창조주이시고 우리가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철저히 인정하며 그분의 명령을 그대로 따르는 것을 말합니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을 40년간 이끌었습니다. 하지만 그는 가나안 땅을 바로 목전에 두고 요단강을 건너지 못한 채 죽어야 했습니다. 그 이유 역시 하나님이 정하신 방식대로 하지 않고 혈기를 부리며 임의대로 일을 처리했기 때문입니다. 신광야에서 출애굽 백성들이 물이 없어 불평했을 때 하나님은 모세에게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모세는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랴 라고 말한 뒤에 손을 들어 자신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쳤습니다. 비록 반석에서 물이 솟아나오긴 했지만 하나님은 반석에게 명령하는 대신 지팡이로 내리친 모세와 아론에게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민수기 20장 12절. 반석에게 명령만 하지 않고 두 번 친 것이 뭐 그리 큰 죄라고 모세가 그런 벌을 받았을까요? 그러나 우리는 이 문제에 대해 의문을 품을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겸손하게 들어야 합니다. 모든 피조물이 생명을 얻어 존재하며 숨 한 번 내쉴 수 있는 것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 때문입니다. 우리는 어느 것 하나 우리 자신의 것이라고 주장할 수 없고 무엇 하나 옳다고 스스로 규정할 수 없습니다. 그 모든 것의 기준은 하나님이십니다. 물론 하나님이 삶의 모든 측면을 세세하게 규정해 놓으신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특정하게 지시한 것에 대해서는 철저하게 따라야 하고 특별히 지시하신 것은 없는 사항은 성경 전체의 내용에 따라 합리적으로 추론해 바른 선택을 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을 가감없이 온전히 믿는 것이고 하나님의 거룩함을 나타내는 것이며 그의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대면하여 말씀하셨던 모세도 이 부분에서 책망을 받았다면 우리는 얼마나 더 조심하고 마음을 쏟아야 하겠습니까?
내가 주를 바라오니 성실과 정직으로 나를 보호하소서.